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김기쁨입니다. 하! 여러분 오늘 정말 정말 오랜만에 한 일 년 만인가요? 오랜만에 먹방이라서 뭘 먹어야 될지 모르겠어가지고 중국 간식 추천이 제일 많아가지고 제일 많이 추천받았던 것들로만 샀어요. 그럼 오늘도 잘 먹겠습니다. 아 근데 제가 정말 다 잘 먹는데 중국 음식 향신료에 되게 약하거든요. 그래서 조금 걱정이 되긴 하는데 그래도 먹어보겠습니다. 일단 추천을 제일 많이 받은 설곤약. 얘가 뭔가 향이 안 세 보이니까 얘부터 먹어볼게요. 어, 되게 특이하게 생겼다. 먹어볼게요. 음! 어? 뭔가, 뭔가 오징어 같아요. 오징어. 식초에 절인 오징어? 다음에 향라맛. 어, 이거는 향이 그렇게 안 세요. 음! 이건 약간 숯불 오징어 맛? 이거가 얘보단 낫네요. 초록색보다. 오! 오. 제 생각보다는 마라향이 그렇게 안 세고 카레 맛이 많이 났어요. 그 카레랑 그 왜 케밥에서 나는 그 냄새 있잖아요. 그 특유의 그 냄새. 제가 너무 두려운 것은 초반부터 이렇게. 그리고 제가 이것도 샀었는데 까먹었네요. 코코넛 음료래요. 얘는 뭔가 진짜 맛있을 것 같아서 사봤습니다. 지금 뭔가 제가 숨 쉴 때마다 마라 냄새가 나요. 아, 그 다음에 많이 추천받았던 게 이거예요. 라티아오. <laughs> 뭔가 진짜 묘하게 견과류 냄새 같기도 하고 약간 발냄새 같기도 하고. 음, 음. 어, 아. 쫀디기 있죠? 쫀디기에 마라를 씌운 맛. 근데 더 기름지고 통통한 맛. 얘는 왠지 아까 거랑 똑같은 건데 그냥 자른 것 같죠? 기분 탓인가? 얘가 마라 맛이 훨씬 세요. 팽이버섯도 꼭 먹어보라 하셔가지고. 아, 얘는 무서운걸? 얘는 진짜 향도 세고 그 알죠? 마라 그 조금 센 거 먹었을 때 그 혀 얼얼한 거. 진짜 마라 맛이 제일 세요. 무도 많이 추천해 주셨거든요. 여기 안에 이렇게 뭐가 있어요.
처음에는 씹을 때 괜찮았거든요. 근데 씹으면 씹을수록 그 향라의 맛이 올라와가지고 저 정말 잘못된 도전을 한 것 같습니다. 향수 향이 나요. 향수 향. 뭔가 향기로운 음식이. 저 이런 음식 처음 먹어보네. 이건 진짜 맛있을 것 같아서 제가 샀는데 수시 해리우 마라웨이. 어, 참기름 냄새 나요. 참기름. 와! 얘가 제일 세요. 와! 이거 한번 먹고 입을 좀. 음, <laughs> 정말 맛있어요. 이거 진짜 맛있다. 정말 딱 코코넛 맛. 깔끔한 코코넛 맛이에요. 어묵. 유도 우프 샤오카오웨이. 음? 앞에 너무 강력한 걸 먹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얘는 뭔가 참기름 맛도 나면서 그렇게 향신료 향도 안 세고 맛있어요. 모르겠어요. 뭐라고 마무리 지어야 될지 <laughs> 모르겠어요. 아, 저는 제가 음식 앞에서 이렇게 머뭇거려 본 적도 정말 처음이고 저 급격하게 약간 텐션 저하 와가지고 이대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.
Never underestimate the power of the Scouts Code. Hut, code, hut, code, hut, two, three, Scouts Code, hut, code, hut, hut, two, three, four. Yes, sir.